혈압약, 당뇨약 개발된 이유는요, 동맥경화 막으려고 쓰는 거예요. 혈압 떨어뜨리려고 다 그게 일 번이 아니거든요. 그게 지금 의사들이 처방하는 약들은 혈압약, 당뇨약, 동맥경화 진행되는 거 막는, 막는 기능이 없어 아예 허가를 안 해줍니다. 그거를 증명을 하라 그래요. 그게 이제 그 당 높은 분들 뭐 저기 보고 그 맨날 드시는 거 있잖아. 그 베타카로틴 들어가 있는 거 이름이 뭐고, 여주, 어, 여주. 여주 같은 거 드시고 이러는데, 그게 문제가 뭐냐 하면은 혈당은 떨어뜨리는데 그게 혈당 떨어뜨려 가지고 걔가 동맥경화 막는 기능이 있냐, 그게 몰라요. 지금 이게 없는 게 아니라 모릅니다. 그걸 갖다 장기적 연구를 한 사람들이 없어요. 제 추측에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도 그게 간독성이 좀 있거든요.
아,
예를 들면 하여튼 그러니까 혹시라도 건강식품 드시고 싶으시면 저랑 꼭 상의 좀 하세요.
네.
상의 좀 하시고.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게 꽤 있는데.
네, 뭐 잠깐만, 그때 참 맞다. 잠시만요.
그때 그거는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 예, 말씀 안 하셨네요.
예.
예, 뭐, 뭐 드세요, 지금?
어, 지금 그, 그 바나바.
네. 바나바.
예, 글루코스 먹고 있고요.
아, 예. 바나바. 예, 또.
그다음에 멀티비타민하고 네, 마그네슘, 칼슘, 오메가쓰리.
비타민, 예. 마그네슘, 칼슘, 칼슘,
이렇게 먹고 있어요. 아, 그 코엔자임 큐텐까지 있다.
오메가쓰리,
이렇게 먹고 있어요.
코엔자임 큐텐. 먹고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는 것 같아요?
먹고 있을 때는 재밌는데 조금 피로감도 있고 하니까 효과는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본인 생각하기에 이게 효과는 있는 것 같다.
네.
피로감이 좋아져서요? 그럼 당 조절은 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안 돼요. 지금 전혀 안 되고 있어요.
당 조절. 본인 피곤한 게 근본적으로 이유가 뭐 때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당 조절이 안 돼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그, 그런 것 같아요. 식후에도 너무 피곤하고요. 잠 네.
음. 그래요. 일단은요, 지금 있는 영양제 드시고요.
네.
다 드시면 사지 마시고 저하고 같이 정리 좀 합시다.
네. 네.
지금 필요 없는 게 지금 너무 많거든요.
네.
지금 바나바 먹을 거면 차라리 제가 당뇨 조절 무조건 다 잡아 드릴 테니까.
네. 네.
지금 의사들이 착해요. 의사들이 <laughs> 왜 착하냐면은 우리 항상 고민하거든요. 이 보험 안 되면 비쌀 거예요. 이, 고- 이 고민이에요.
네.
근데 여쭤보면은 전부 다 여준이 뭐 바나바니 다 사드시고 약보다 더 비싸.
네.
<laughs> 보험되는 약보다.
네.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내가 처방해야 되는 게 낫고요.
네.
일단 바나바 이게 뭐 이게 효과가 있다 없다를 떠나가지고 그럴 바에 차라리 제가 처방해드린 약이 훨씬 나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바나바 빼고 마그네슘 마그네슘이 성분이 어떤 건지 봐야 되는데 간혹 가다 보면은 그 변비약을 마그네슘 영양제로 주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마그네슘 설, sulfate 이거 마그네슘 마그네슘 두 종류가 있는데 마그네슘 hydroxide하고 마그네슘 sulfate하고 두 종류가 있거든요.
네. 네.
원래 이제 이게 영양제로 쓰는 거는 마그네슘 sulfate인데 마그네슘 hydroxide를 갖다 영양제라고 주는 데가 있어요.
네.
간혹. 그 일단은 나중에 이건 정확하게 살펴봐야 되고 칼슘 영양제.
네.
칼슘 영양제 이 나이면은요, 굳이 영양제 드시기를 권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쪽 굳이 이렇게 영양제 권하지 않아요. 오메가쓰리 이거 제대로 효과 보시려면요, 지금 드시는 양이 한 플러스 한 일곱 개는 더 해야 돼요. 오메가쓰리가 효과 보려면 하루에 사 그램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전문의약품으로 나온 게 그게 거의 만족을 하는데, 일반의약품으로 나오는 게 원래 일반의약품, 왜 일반의약품으로 풀리냐면 첫 번째 안전해서 그래요. 효과, 효과는 신경, 식약처에서 확인을 하는 게 효과는 신경 안 써요. 안전하냐면 확인해요. 그러니까 용량을 높일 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올리려면 통상적으로 파는 거에 한 거의 한 보통 하루에 두 알, 두 알 먹는다고 치면은 하루에 한 여덟 알에서 열여섯 알까지 먹어야 되거든요. 돈 나가 비싸요. 그러니까 일단 오메가쓰리 쓸데없거든요. 코엔자임 큐텐요, 이론상으로는 가능한데 이게 이제 당뇨나 혈압이 있는 분들이 이게 수치가 떨어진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 몸에요, 이게 실제로 이게 이제 생화학 쪽, 이제 우리가 배우던 학교 과정에서 생화학이라는 과목인데, 그 과목에서 보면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문제는 워낙 여러 가지 이제 음식이라는 게 영양소라는 게 변수가 많아서 이건 이론처럼 안 돼요.
네.
실제로 코엔자임 큐텐 안 먹어도 이제 하여튼, 하여튼 간에요. 요거 일단 있는 것만 다 드시고 정리해서 다 드시면 저한테 얘기 좀 하세요.
네. 네, 네. 네. 네.
얘기 하시고, 그 다음에 보자. 일단 약을 제가 오늘 세 가지를 드릴 건데, 하나는 콩팥 기능 요거 망가지는 거 막아주는 약입니다.
네. 네.
예, 이거 저기 사과 껍질에서 분리한 약이에요.
네.
사과 껍질에서 분리한 약이고, 메트포르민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고, 그 다음에 혈압약. 혈압약은 콩팥 기능을 더 잘 보호하는 약이 있고 심장에 더 효과가 더 좋은 약이 있어요. 다 콩팥, 심장 다 효과 보는데 요게 콩팥 쪽에 좀 더 효과가 좀 낫다고 해요.
네.
예, 요 약 요렇게 드릴게요.
네.
일단 약은 제가 한 달치 드릴 거고요.
네.
일단 인슐린 양을, 인슐린 조정을 좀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인슐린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아침에 맞았어요?
네.
시간만 맞추면 되고요. 어, 그러면 아침 식사 하셨어요, 오늘?
네.
아침 식사 시작 몇 시에 하셨죠?
식사 시작은 일곱 시였어요.
일곱 시. 그러면은 아홉 시가 피크 타임으로 생각을 좀 해야 되거든요.
네.
물론 제, 제 예상은 이 피크 타임이 아마 뒤로 더 밀려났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왜냐하면 이 혈당 피크 타임이라는 건요, 당뇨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당뇨 조절이 안 될수록 뒤로 밀려나요.
네.
그러니까 혈당 피크 타임이 한 시간 만에 오는 사람들은 굉장히 그 저기 좀 건강한 사람이 당뇨도 없고, 이제 보통 당뇨 있는 분들 두 시간으로 잡아요.
네. 네.
보통 두 시간 밀려 있고, 당뇨 조절이 안 되거나 당뇨가 오래된 분들은 한 세 시간 뒤로 밀려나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이 피크 타임이 아니라고 치고 세 시간으로 칩시다.
네.
아, 네 시간이라고 치고, 그럼 점점 계속 더 올라가.
네.
이게 이백사십에서 더 올라가는 거예요.
네.
지금 예상은 다시 재면 떨어져 있을 거예요. 일단은 피크 타임을 두 시간으로 일단 보고, 음,
네.
혈당을요, 식사하고 좀 잴 수 있겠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근데 계속 핸들 잡고 있진 않잖아요. 그럼 정차했을 때는 정차 시간에 잠시 재지는 못해요?
어, 식사를 그때 하지 않으니까 식후에 바로 재지를 못합니다.
네. 그러면요, 식후 혈당 언제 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저 객관식 식사 시, 식, 식후 두 시간 혈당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네.
식사 시작하고 두 시간째, 식사 끝나고 두 시간째.
네.
둘 중에 어느 걸로 알고 계세요?
저는 끝나고로 알고 있었는데 아닌가 보네요.
예, 이거 상당수 많이 잘못 알고 있어요.
네. 네.
식사 시작하고요.
네.
음, 식사 혈당 설명했고 식사 시작하고입니다. 후 아닙니다.
네.
식사
최대한 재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고 일단은 위험하니까 혈당 그 운전 중에 재지 마시고요.
네. 네.
그 대충 식사 시작하고 얼마나 지났다 그것만 좀 표시해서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네.
혈당을 일단은 제가 보통 이게 혈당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혈당 조절 상태 괜찮으신 분들 그냥 한 번만 재시라고 해요. 그것만 해도 잘하시는 거거든요.
네.
근데 영민 씨는 지금 나이도 젊으시죠. 당뇨 조절 상태도 굉장히 안 좋죠.
네.
콩팥 기능도 손상이 돼 있죠. 지금 굉장히 안 좋거든요.
네.
제가 한 팔십만 돼도 별로 잔소리 안 하는데 이, 이거 팔십 넘은 분들은 얘기가 또 기분 나빠하십니다. 왜냐면 아, 이 요즘 백 세 시대인데 뭔 소리 하냐면서 이런 소리 하시거든요. 이거 젊고도 앞길이 창창한 분이죠. 저러다가 식구들 다 딸려있죠. 지금 할 일이 엄청 많은 분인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어찌됐든 간에 혈당을 식사하시고 나서 혈당을 어떻게든 재세요.
네.
재시고 운전할 때 위험할 땐 절대 하지 마시고 재셔가지고 뭐 먹고 몇 시간쯤 지났을 때입니다.
네.
요것만 좀 체크해서 좀 보내주세요.
아, 네.
그리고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원래는요, 에프엠제로 혈당을 그러니까 슬라이딩 스-, 그 인슐린 슬라이딩 스케일이라고 하는데 입원했을 때 이거 하루에 여덟 번 해요.
네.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한 번, 식사 시작하, 아침 식사하기 전에 한 번, 아침 식사하고 나서 한 번, 그 다음에 대충 하면, 그리고 잠자기 하면 요렇게 총 여덟 번을 하는 게 맞는데, 그거 어떻게 합니까?
네.
못 합니다. 병원에서는 하지. 그러니까 하여튼 최대한 자주 혈당 재서 제 폰으로 좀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요 약은요, 좀 까탈스러운 약이에요.
네.
콩팥 기능 단백뇨 있을 때 요거를 원래대로 돌려주는 능력이 좀 있어요. 그리고 최소한 나빠지게는 안 해요.
네.
자, 이 약 드실 때요, 이 약이 특징적인 게 뭐냐면 소변으로 당을 뺍니다.
네.
소변으로 당을 빼기 때문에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갈 때 나트륨이라는 전해질도 같이 빠져나가요.
네. 네.
그렇게 되면 혈압도 떨어뜨리는 효과도 있고 콩팥도, 콩팥 기능도 보호해주는 효과, 효과가 있고, 근데 이게 소변으로 당이 빠지다 보니까 대충 밥 한 공, 한 공기 정도 칼로리가 빠져요.
네.
메신저로 봤지.
음. 소변으로 당을 빼기 때문에요.
네,
이게 남자분들이 특히 이런 일 잘 생기는데 소변으로 당을 빼니까 이 뇌에서 섭식중추에서 야, 소변으로 당이 너무 빠져나간다. 너 좀 먹어라 라고 이제 정보를 자꾸 보내요.
네, 네,
배가 안 고픈데도. 일단은 남자분들이 허기진다고 이거 약 먹으면 굉장히 좀 허기지고 뭐가 당겨 당긴다고 그러시는데 그거 참으셔야 돼요.
네,
일주일만 참으시면 다 지나가요.
네,
그리고 요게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소변으로 당 빼잖아요.
네,
그러면 나트륨이라는 우리 몸의 전해질도 같이 빼냈기 때문에 혈압 조절도 좀 됩니다.
네, 네,
그 물도 잘 빠져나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물을 갖다 꼭 잘 드셔야 되는데 여기 한두 잔이라 해놨잖아요.
네, 네, 네,
다섯 잔 드세요. 누가 이렇게 적어놨는지 모르겠는데 다섯 잔 정도 드세요.
네.
하루 평소에.
평소보다 더 아니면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예, 평소에, 평소에 물 많이 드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걱정 안 해도 되겠네.
네, 네,
하루에 그러면 됐다. 네, 그럼 하여튼간 물 자주 드시고, 이제 남자분은 따로 설명할 필요는 없고. 그리고 당뇨약, 당뇨는요, 제가 순한 방법 가리지 않고 약이 보험되든 안 되든 순한 방법 안 가리고 제가 한 달 간격으로 보고 조절 안 되면은 바로 약 쓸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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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저기 바나바 이런 거 사실 바나바 비싸요. 예. 다른 거 궁금하신 거 없어요?
뭐 지금 제가 커피를 좀 자주 섭취하는 편이거든요.
네. 어, 드셔야죠.
잠에, 예, 밤에 이렇게 깨어 있어야 돼가지고 이게 또 부작용이 있는 거예요, 저한테.
그쵸. 네. 어, 그쵸. 일단 밤에 사람이 잘 시간에 안 자는 것 자체가 사실은 문제예요.
네, 네,
지금 유럽에서는 야간 근무자에 대한 있잖아요.
네,
근로, 근로기준 보상에 이런 게 논의가 엄청 되고 있어요.
네.
우리나라는 안 되고 있고, 사실 깨 있는 것 자체가 문제고, 커피 뭐 믹스 커피 안 드시잖아요.
아니, 예,
그죠? 그냥 걱정 마시고 그 드세요. 저 깨고 있어야 되니까.
네,
자면 큰일 나잖아요. 한두 사람 목숨 달린 것도 아니고. 커피는 드시고요.
네, 네,
믹스만 드시지 마시고, 그리고 하나 더 첨가를 하자면은 그 아메리카노 있죠.
네.
그게 콜레스테롤을 좀 높여요.
아, 네.
가능하시면 아메리카노 말고 저기 그 뭐냐 더치 더치커피나.
저는 브, 예, 브루잉 커피만 먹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예, 아무튼 그러면 됐어요. 예, 그 어차피 제가 콜레스테롤 약 쓸 거라서 뭐 저기 뭐 환경이 그래 안 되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네.
편하게 드십시오.
아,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음, 음, 예, 예.
제, 이거, 과, 배추 먹거든요. 요리할 때도 집에서 먹을 때. 이런 거는 먹어도 되는 건가요?
예. 지금은 돼요. 현재까지 나온 논문은 괜찮답니다.
네.
근데 반대 논문도 좀 있어요.
네, 네,
어떠냐면은 이게 그 가짜당이기 때문에 뇌에서 속아가지고 나중에 당을 더 섭취하게 하는 그 과다한 욕구를 불러일으킨다는 얘기가 있는데, 일단 지금 뭐 과다하게 그런 거 찾으시는 것 같지는 않죠.
네.
본인 생각하시기에 그런 거 쓰고, 예, 드셔도 됩니다.
네, 네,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 네, 네.
그 혈당도 드셔도 되고요. 일단은 음, 아유, 그런 거 사시려면 좀 비쌀 텐데.